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마더다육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사라보니 슈퍼 클론인데요. 정말 색깔이 이쁘죠? 사라보니 슈퍼 클론. 마더다육에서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없습니다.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그리고 뽑아서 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사라보니 슈퍼 클론인데요. 색상이 정말 이쁘죠? 색상이 정말 이쁜 사라보니 슈퍼 클론. 금액도 착합니다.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인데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10에서 9cm 정도가 나옵니다. 자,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옆에 큰 사이즈는 15,000원이고요. 15,000원에 사라보니 슈퍼콜론 15cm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칼 가겠습니다. 자칼도 보시면 요 라인 끝에 보이시죠? 요 끝이 요 색깔이 정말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자칼 없으신 분들도 꼭 키워보는 식물 중에 하나죠. 그렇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12cm 정도가 나옵니다. 자칼. 지금 요 아이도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블랙 타이거 가겠습니다. 블랙 타이거. 제가 일부에서 블랙 타이거 보여드렸죠. 자, 지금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가기 때문에 군생이 갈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외두도 갈 수 있습니다. 자, 블랙 타이거 포트에 있습니다.
종자
자, 백야 가겠습니다. 백야가 빨갛게 물들면 요 색깔보다도 더 예쁘게 해서 물이 드는데요. 백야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8,000원이고요. 진짜 아주 맑은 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사이즈는 큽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작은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가 12cm 나오는 백야. 백야 없으신 분들 꼭 키워보세요. 진짜 맑은 붉은 톤으로 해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이드 스타 가겠습니다. 제이드 스타 같은 경우에도 크게 키우시면 정말 멋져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9에서 12cm가 나오는 제이드 스타. 금액은 8,000원이고요. 그리고 솜니엄 가겠습니다. 솜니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9에서 12cm 정도 나오는 솜니엄. 붉게 붉게 해서 물이 드는데 요 식물 같은 경우에도 다져졌을 때 정말 예쁜 솜니엄이었습니다. 진짜 다져지면 진짜 붉은색으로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처럼 저렇게 붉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에케무스토는 그렇죠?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죠. 이 아이는 피멍이 너무도 예쁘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선택을 많이 하시고 합식을 또 많이들 하시죠.
톤입니다.
에케무스토는 9에서 10cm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원종 레드 길바 가겠습니다. 원종 레드 길바 지금 뭐 다른 채널에서도 난리가 났더라고요. 요 아이를 못 구해가지고요. 원종 레드 길바가 색깔이 이렇게 이쁩니다. 제가 색상을 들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끝 라인 보이시죠? 플로리디티 가겠습니다. 플로리디티도 아주 붉게 물드는 식물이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묵은둥이다 보니까 물을 준 상태에서도 보시면 색상이 아주 예쁘게 들어왔지요. 요 플로리디티는 지금 8에서 9cm 보시면 되고요. 이름과 가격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같은 식물이라도 틀린 게 많이 있기 때문에요. 자, 초코 그레이스 보세요. 와, 초코 완전 초코색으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색상이 예쁘죠. 자, 초코색으로 물이 들어왔는 초코 그레이스 색깔 너무 예뻐요. 금액은 8,000원입니다. 아우, 진짜 색감이 예쁘네요. 자, 그리고 파스텔 네온 가겠습니다. 파스텔 네온은 요 색깔 보이시죠? 베이비랑 이게 했는 것 같죠, 그렇죠? 야이도 지금 사이즈는 지금 9에서 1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틸하트 가겠습니다. 스틸하트. 야이도 위에서 보시면 잎장 자체가 동글동글하면서 한엽이죠, 그렇죠? 이 아이 두 아이 같이 비춰드릴게요. 파스텔 네온은 5,000원이고 스틸하트는 6,000원입니다. 보이시죠? 얼굴이 아주 아주 예쁜 식물들이고요. 자, 세 아이를 같이 한번 보자고요. 그리고 카우아이 가겠습니다. 아우, 세상에 카우아이가 한 판 또 들어왔네요. 다 나갔던 모양입니다. 자, 카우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9에서 한 12cm가 정도 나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식물들 중에서는요, 카우아이, 와, 이름만큼이나 흑장미 교배종이다 보니까 흑장미라는 색깔도 많이 나오고, 그쵸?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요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요. 말간 가겠습니다. 말간. 말간은 장점이 또 자구로 많이 달더라고요. 자구로 많이 다는 우리 말간. 금액은 8,000원이고요. 뽑아서 제가 해드리려고 했더니 뽑기가 조금 힘듭니다. 자, 그리고 블랙로즈 가겠습니다. 블랙로즈. 금액은 8,000원이고요. 자, 블랙로즈. 금액은 8,000원. 요 이제 실생이다 보니까 모양새가 다 제각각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카우아이랑 블랙로즈랑 색상이 또 틀리죠, 그쵸? 연봉 가겠습니다. 연봉. 연봉. 진짜 예쁘죠. 연봉은 얘는 추위에도 되게 강하고요. 없으신 분 있나요? 없으신 분 꼭 키워보세요. 뭐 이 아이는 또 연봉 금이네요, 그쵸? 자, 연봉도 이렇게 저 뒤쪽까지 해가지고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가 6,000원이면 너무 착하네요, 그쵸? 자, 그럼 옆에서 돌아서 한번 가볼까요? 백봉이 가격 있나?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미싱류입니다. 미싱류. 보라색도 대명사죠, 그쵸? 미싱류. 외두도 있고요. 적심군생도 있고요. 자, 지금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미싱류. 자, 9cm 포트에 있습니다.
이름 보이시죠? 자, 폴리 가겠습니다. 폴리가 3,000원인데요. 따글따글따글따글하죠, 그쵸? 요 아이 묵은둥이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들 신품종이죠, 그쵸? 따글따글하게 들어오는 폴리 8cm 분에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사이즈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이름하고 가격 붙여서 주세요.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가겠습니다. 아보카도 크림도 2두군생으로 자연자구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올봄부터 시작해서 그진 1년 정도로 묵혀있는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자, 청갑산 가겠습니다. 청갑산이 기존에 있던 식물들 다 완판을 하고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보기 비해가 요 라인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착한 금액에 요 청갑산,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던 식물이죠, 그렇죠? 그리고 둥근이 비치 우리대 가겠습니다. 세상에 이 아이가 3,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자, 둥근이 비치 우리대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목대도 한번 보세요. 왜 목대도 든든합니다. 세상에 이 아이는 달구었을 때 진짜 예쁘기 때문에 끝부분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없으시면 꼭 키워보세요. 진짜 이 아이는 후회하지 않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라울 가겠습니다. 라울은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사이즈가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의 라울요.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자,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자, 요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의 라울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요런 라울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잎장 떨어질 수 있고요. 분생 불될 수 있습니다. 자, 립스틱 가겠습니다. 립스틱 금액은 25,000원. 이렇게 두 아이가 있습니다. 립스틱은 자구를 아직 잘 단다고 말씀드렸죠. 자, 금액은 25,000원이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가겠습니다. 크리스마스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자, 제가 크리스마스를 지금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요. 그리고 데비철화 가겠습니다. 색깔이 여기 지금 데비철화 생얼인데요. 요 색깔 말고 더 색깔이 진짜, 진짜 예쁜 색깔로 변합니다. 자, 데비철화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DI는 조금 더 작고요. 금액은 8,000원입니다. 그리고 미니 고상철화가 보니까 또 이만큼 들어왔습니다. 인기 품종이다 보니까 찾는 친구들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그렇죠? 아주 붉게 해서 물이 들어가는데 전체적으로 사이즈, 전체적으로 식물도 한번 보시고 사이즈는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요. 자, 15cm 포트에 있습니다. 15cm 포트니까 되죠. 없으신 분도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붉게 해서 물들었는데 진짜 예쁩니다. 야, 친구는 다 제각각이고요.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죠. 자, 오렌지 몰로 가겠습니다. 어머나, 오렌지 몰로가 아직까지 있네요. 세상에 오렌지 몰로 이게 10,000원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구독자님들. 어머 세상에, 이 아이들 지금 여기가 햇빛이 안 들어온 곳이다 보니까 물이 안 들었어요. 10,000원이면 얼른 가지고 가세요. 지금 요 아이들 보이시죠? 이 아이도 묵은 중이에요. 밖에다가 일주일 정도만 냅두면 색깔이 진짜 예쁘게 해서 물이 듭니다. 알고 계시죠? 어머나 세상에, 오렌지 멀로가 10,000원이랍니다. 어머, 어쩌신 분. 와, 이거 그냥 이거 시중가 2만원씩 나가는 거예요. 오렌지 멀로 사이즈는 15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멀로킨 가겠습니다. 멀로킨도 10,000원에 나가는데요. 어머니 세상에. 12cm 포트 10에 있습니다. 자, 멀로킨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아주 붉게 해서 물듭니다. 그리고 엘크혼철화 가겠습니다. 엘크혼철화가 이 식물은 좀 물을 조금 못 먹었네요. 그렇죠? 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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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듭니다. 자, 12cm 포트에 있는 엘크혼철화 금액은 10,000원이고요. 그리고 파스텔철화 가겠습니다. 자, 파스텔철화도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이 틀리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파스텔철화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 15,000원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는 8,000원에 있습니다. 묶으면 요렇게 요 핑크 색깔 보이시죠? 요 끝에 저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자, 샘플 보시고요. 금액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파스텔철화 요즘 인기 품종이죠, 그렇죠? 자, 8,000원과 15,000원 선택하시면 됩니다. 12cm냐 15cm냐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브레이브 가겠습니다. 브레이브도 12cm 포트에 있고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자, 브레이브 두 가지가 있고요. 자, 백봉 가겠습니다. 백봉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자, 백봉 적심군생입니다. 백봉 15cm 포트에 있고요. 적심군생. 그리고 이 아이는 레몬로즈죠. 레몬로즈도 물들면 요 라인 끝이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진짜 예쁩니다. 자, 레몬로즈 금액은 8,000원이고요. 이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적심군생입니다. 레몬로즈 12cm 포트에 있는 레몬로즈 금액은 8,000원이고요. 그리고 둥근이 비치우르대, 제가 착한 금액에 둥근이 비치우르대를 보여드렸죠. 자, 지금은 15,000원에 둥근이 비치우르대인데요. 쭉쭉쭉 오겠습니다. 자, 요 아이가 둥근이 비치우르대입니다. 묶으면 요 끝 라인이 진짜 예쁘게 해서 물들죠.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더 예쁘게 들어와요. 자, 지금 보시는 둥근이 비치우르대 12cm 포트에 있는데 사이즈는 다 큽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요 아이처럼 키우다 보면 적심인가요? 자연이네, 이거죠. 자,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자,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스타일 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비치 우르대 15,000원이었고요. 자, 레트지아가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와, 진짜 예쁘죠? 큰 포트 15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자, 요런 스타일.
완전 한 송이 꽃이죠, 그쵸? 요즘 붉은색 국화만큼이나 아주 예쁜 레트지아 잼입니다. 큰 걸로 원하신다면 요 아이를 선택하셔가지고 예쁘게 심으셔갖고 지인분들한테 선물하셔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호빗 당인인데요. 요 라인이 빨갛게 물드는 호빗 당인은 지금 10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7,000원이고요. 요 아이만 판매 가능하겠네요. 자, 루비딥스도 빨갛게 물드는 식물이고요. 지금 제가 이런 표가 있는 루비딥스 같은 경우에는 자연군생이고요. 보시면 자연군생이죠. 요거는 아마 꽃대인 것 같아요. 꽃대고, 자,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목대 보이시죠? 자, 이 아이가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자, 엔젤 윙스 가겠습니다. 와, 이만큼 또 키워 놓으셨네. 자, 엔젤 윙스 금액은 15,000원인데요. 제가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높이가 제가 줄자 빼면, 자, 높이 보이시죠? 높이가 거진 한 30cm 가깝습니다. 진짜 멋있네요. 엔젤 윙스 색깔 한번 보세요. 엔젤 윙스. 저도 이런 아이들이 왜 자꾸 눈에 띄는지 몰라요. 자, 엔젤 윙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입장, 아우, 입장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링구아스는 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링구아스 요런 것도 보라색으로 해갖고 이렇게 오돌토돌한 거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링구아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라탐 가겠습니다. 라탐은 지금 12cm 포트에 있고요. 요 색깔 요 보이시죠? 요 보라색으로 해서 물듭니다. 금액은 8,000원이고요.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고, 자, 사라보니 가겠습니다. 사라보니 같은 경우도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사라보니 요 손톱 보이시죠? 손톱이 완전히 고양이 그 손톱처럼 완전히 안 깐치죠, 그죠? 자, 샤니 갈게요. 샤니가 15,000원인데 샤니가 요렇게 해서 물이 듭니다. 샤니 진짜 예쁘죠? 봄에 봤던 식물이랑 또 가을에 봤던 식물이랑 또 차이가 납니다. 자, 샤니 같은 경우에도 15,000원이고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외두도 있고요. 군생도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외두 군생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풀문 가겠습니다. 풀문도 이렇게 해서 피멍이 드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손톱 한번 보시고 15cm 포트에 있습니다. 풀문 금액은 15,000원이고요. 15cm 포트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표 한번 더 갈게요. 이렇게 해서 보세요. 풀문 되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저 코만도스 블루 요 아이 하나 이제 남았네요. 사이즈는 20cm 포트에 있습니다. 코만도스 블랙 멋있죠? 진짜 이 아이들 크게 키우시면 진짜 멋있을 것 같죠? 그리고 레드비치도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처럼 이 아이도 20cm에 있습니다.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색깔이 예쁘죠?
자, 슈나이드 가겠습니다. 슈나이드도 신품종 중에 하나죠. 그렇죠? 이 아이도 15cm 포트에 있습니다. 15cm 포트에 식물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중 9에서 15cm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슈나이드는 8,000원이고요. 그리고 로즈 가넷 레드 가겠습니다. 진짜 예쁘죠? 아이가 빨갛게 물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예쁠지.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2cm, 15cm 정도가 됩니다. 12에서 15cm 정도가 나오는 로즈 가넷 레드. 이 아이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추천하죠. 그렇죠? 너무 예뻤어. 자, 원종 엘리자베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이렇게 피멍이 들죠. 그렇죠? 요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데, 자, 원종 엘리자베스 같은 경우에도 금액이 15,000원과 18,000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 가지고 금액이 차이가 나는데요. 조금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15,000원이고요. 그리고 큰 사이즈는 18,000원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선택할 거고요. 자, 불꽃 가겠습니다. 불꽃이 이렇게 해서 예쁘게 피멍이 듭니다. 피멍이 아주 진짜 예쁘죠? 불꽃. 금액은 20,000원이고요. 12cm 포트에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 불꽃이고요. 자, 젤리 카시오피아는 두 가지가 있는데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자, 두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와 요 아이. 사이즈 보이시죠? 자, 앞에 보시면 샬롯입니다. 샬롯이 10,000원인데요. 10,000원. 이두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10,000원이면 오, 너무 괜찮죠, 그렇죠? 자, 10,000원에 샬롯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물들었을 때 정말 빨갛게 해서 물드는 그 샬롯이죠. 샬롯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묵은둥이의 누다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누다 요렇게 키워보세요. 금액은 2,000원의 누다. 2,000원의 누다는 보이시죠? 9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렇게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누다. 3년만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입전이죠. 요 입전 같은 경우에도 3년만 키우면 됩니다. 자, 입전. 요 식물은 그래도 묵었습니다. 그죠? 금액은 3,000원인데요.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9cm 포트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이 차이가 있죠. 그죠? 묵은둥이가 3,000원이면 이 아이가 3,000원이랍니다. 세상에. 저라면 얼른찜 하겠습니다. 자, 시크릿 가겠습니다. 시크릿도 빨갛게 해서 물을 드는 식물이죠. 그죠? 요 라인 자체가 빨갛게 해서 물이 드는데요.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 적심군생이고요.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석연화 가겠습니다. 석연화는 제가 뽑으려 했더니 조금 너무 너무 헐레해가지고, 자, 금액은 3,000원이고요. 지금 보이시죠? 높이. 그리고 연봉 가겠습니다. 연봉. 연봉 앞부분에 제가 큰 사이즈 연봉을 보여드렸죠. 이 아이들은 그냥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연봉이고요. 금액은 3,000원입니다.
그리고 슈가 젤리 가겠습니다. 슈가 젤리. 슈가 젤리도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요 아이가 이렇게 되죠. 그죠? 나중에 이 슈가 젤리 3년만 붙여보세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선택할 슈가 젤리입니다. 이 아이는 묵은둥이네요. 그죠? 이제 슈가 젤리도 몇 개 안 남았네요. 누브라 가겠습니다. 누브라는 금액은 2,000원이고요. 자, 누브라가 야릇야릇합니다. 그죠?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을 주는 누브라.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해리왓슨. 해리왓슨도 요 라인이 물들면 여기 끝 라인이 빨갛게 해서 핏빨간색이라 말씀드리죠. 그렇게 예쁘게 해서 물이 듭니다. 자, 해리왓슨 금액은 3,000원이고요. 그리고 큐빅 가겠습니다. 큐빅 프로스트고요. 금액은 3,000원입니다. 자, 큐빅을 해서 주시면 됩니다. 색깔은 보라색으로 해서 물이 들고요. 식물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큐빅 금액은 3,000원이고요. 자, 파랑색 가겠습니다. 파랑색. 파랑색도 나중에 묵으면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자, 금액은 3,000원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 보시고, 그리고 양진 가겠습니다. 양진은 요 끝 라인 있죠. 양진 같은 경우에는 추위에 약해요. 추위에 약하고 물을 좋아합니다. 잎장이 얇은 식물들 같은 경우 물을 자주 주세요. 그러면은 식물들이 잘 크고요. 잘 다져집니다. 대신에 마사토 비율을 많이 높여주세요. 금액은 7,000원이고요. 그리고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양진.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소울엔 가겠습니다. 소울엔 3,000원인데 지금 요 보시는 소울엔 같은 경우에는 아주 붉게 예쁘게 해서 물이 들고요. 소후렌 금액은 3,000원. 자, 왁스 가겠습니다. 왁스도 묵어야만 색깔이 빨갛게 해서 나옵니다. 금액은 5,000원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왁스 같은 경우에도 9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9cm 포트에 있는 왁스. 금액은 5,000원이고요. 자, 아르제 가겠습니다. 자, 아르제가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르제. 요 보이시죠? 요 코끝에 콕콕콕콕. 진짜 예쁘게 해서 물이 드는 요 아르제. 아르제 봄에 보는 거랑 지금 보시는 거랑 또 틀리죠. 그죠? 요 아이들 금액은 4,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이 아르제였고요. 자, 루비 퍼피. 이 아이도 우리 라울처럼 사탕 향기가 난다 그러네요. 루비 퍼프. 루비 퍼프가 금액은 4,000원입니다. 자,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선택한 식물이에요. 자, 레드탑 가겠습니다. 레드탑도 요 라인이 붉게 해서 물드는데 보니까는 왜 딱 느낌이 우리 올리비아 그 느낌이죠. 올리비아도 빨갛게 해서 물이 들거든요. 아, 지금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자, 포트는 지금 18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18cm 포트에 있는 레드탑. 아주 붉게 해서 물드는 레드탑. 금액은 12,000원이고요. 그리고 제이드 스타 피언 가겠습니다. 금액은 12,000원으로 다운시켰네요. 25,000원인데 50% 다운시켰네요. 자, 요런 스타일과 요런 스타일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머님이 마음을 비우셨던 모양입니다. 지금 사이즈 보이시죠? 50% 세일합니다. 제이드스타 없으시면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플로리디티. 제가 플로리디티 여러 종류의 플로리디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플로리디티 같은 경우도 15cm 포트에 있습니다. 15cm 포트에 자, 이런 식물도 있고요. 자, 이런 식물도 있고요. 자, 이런 식물도 있고요. 이런 식물도 있습니다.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사라힘에 가겠습니다. 사라힘에 없으시면 꼭 키워보세요. 사라힘가 요 라인이 보이시죠? 보라색으로 해서 물드는 사라힘에 얘는 진짜 완전 고급 품종이었죠. 따글따글따글따글하니 보라색으로 해서 물들었을 때 정말 이쁘죠. 없으신 분들 꼭 키워보시고요. 자, 브래들리 가겠습니다. 브래들리도 금액은 15,000원이고요. 20cm 포트에 있습니다. 붉게 아주 색상이 예쁘게 해서 물드는 브래들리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색깔 진짜 예쁘게 해서 물이 들죠. 요런 스타일과 요런 스타일과 자, 20cm 포트에 있습니다. 20cm 포트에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보시고요. 제가 금액이랑 해서 한번 드려볼게요. 없은 요런 창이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 한번 키워보시고요. 그리고 물란 가겠습니다. 물란이 12,000원이 납니다. 자, 이 아이도 50% 세일한 금액입니다. 다른 온라인에 비해 가지고요. 요게 보이시죠? 요 색깔로 물이 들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 아이를 지금 굳히고 있거든요. 어떤 게 물이 들지 저도 궁금해 가지고요. 자, 물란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지금 18cm 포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글램 핑크가 6,000원인데 요렇게 네 아이가 있습니다. 6,000원이면 1,000원 다운 시켰네요. 그죠? 요 아이는 6,000원 가져가면 대박이겠네요. 그죠? 자, 글램 핑크 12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6,000원이고요. 자, 12cm 포트에 있는 모닝듀. 이 아이도 연한 색으로 해서 물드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 금액은 5,000원이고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12cm를 흘러넘치고요. 밥도 많네요. 자, 모닝듀 5,000원이었고요. 자, 부용철화도 이제 매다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든다고. 이 아이는 샘플용입니다. 샘플용 금액은 25,000원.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져갈 사이즈 12cm 포트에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 자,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 부용은 제가 늘상 추천드리죠. 그죠? 라탐철화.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15cm 포트에 있습니다. 라탐철화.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요 라인 때문에 물 들었을 때 정말 정말 이쁘답니다. 라탐. 그래서 제가 라탐은 생을 철화는 꼭 추천하는 식물 중에 하나고요. 자, 꽃대모 철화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25,000원인데요. 15cm 포트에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는 대박이네요. 그렇죠? 금액이 25,000원입니다. 사이즈 보이시죠?
꽃대무철화 금액은 25,000원. 자, 당임금 가겠습니다. 당임금도 지금 15cm 포트에 있는데 흘러 넘칩니다. 아쉽게도 당임금은 20,000원인데요. 요 시중가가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온라인에 확인은 한 후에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당임금 금이 20,000원이면 정말 착해요. 없으시면 꼭 키워보시고요. 자, 부케는 50,000원입니다. 얼굴이 되게 많아요. 큰 사이즈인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30cm 정도가 나옵니다. 요 뒤까지 들을 수가 있겠네요. 자, 부케. 자, 30만원, 30만원이고 30cm 나온, 아이고, 부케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레종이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렇죠? 자, 호베이금도, 지금 포트는 20cm, 30cm 포트인가요? 이게 25cm 포트군요. 호베이금. 자연자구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30cm 나오는 고베이금. 자, 다크 누브라 가겠습니다. 다크 누브라. 금액은 12,000원이고요. 15cm 포트에 있습니다. 다크 누브라. 우리 구독자님들이 필요한 사이즈를 금액에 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같은 또 누브라라도 12,000원과 15,000원 차이가 나죠. 그렇죠? 20cm에 있나 15cm에 있나에 따라서 차이가 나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또 보시고 완전 크죠. 이 아이는 자연군생입니다. 요 아이. 자, 다크 누브라 그리고 다크 15,000원과 12,000원. 자, 레트지아 잼 가겠습니다. 레트지아 잼. 요 아이나 묵은둥이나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할 식물이랑 뭐 별 차이가 없네요. 그렇죠? 이 아이도 봄부터 시작해서 어머님이 몇 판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완전 묵은둥이가 됐습니다. 덴드라 잼이 묵은둥이인데 그 금액에 그냥 그대로 3,000원에 나간답니다. 그리고 실루엣 가겠습니다. 실루엣도 완전 묵은둥이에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요 라인. 어우, 그런데 3,000원에 갑니다. 자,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백봉 가겠습니다. 백봉은 5,000원이고요. 보이시죠? 요 백봉. 어머, 밑에 자연자구가 나오는 것 좀 봐. 어머 세상에. 아, 이뻐라. 백봉은 금액은 5,000원인데요. 어머, 얘가 힘다발이가 없습니다. 자, 금액은 5,000원이고요. 9cm 포트에 있습니다. 자, 목대 보이시죠? 5,000원이면 너무 착하네요. 이 아이는 묵으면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자, 백봉, 묵은둥이 백봉 5,000원이면 너무 착하죠. 그죠? 자, 그리고 덴드란 잼을 지났어. 그리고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자, 황홀한 연꽃 보이시죠? 황홀한 연꽃도 금액은 3,000원이고요.
그리고 산타 루이스 가겠습니다. 산타 루이스 금액은 3,000원이고요. 그렇죠? 이 아이가 묵으면 이렇게 됩니다. 산타 루이스 더 색깔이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요. 그리고 조이스 플루크 15cm, 얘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아이는 미니벨입니다. 미니벨이 빨갛게 빨갛게 미니벨 금도 진짜 예쁘게 해서 물이 들지요. 자, 금액은 5,000원이고요. 자, 미니벨. 제가 이렇게 해서 마더 다육의 식물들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3부까지 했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용인에 위치한 마더 다육이고요. 온라인으로만 판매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